안녕하세요. 차원이 다른 중고차 아차입니다. 이번에 만나보실 차량은요, 벤츠 E220 CDI 아방가르드 모델이고요. 차량 2012년 10월에 등록해주신 2013년형입니다. 주행거리는 17만 2천 킬로고요. 엔카 진단받은 완전 무사고 차량이에요. 이 차량 저희 아차에서 구매하시면 6개월 동안 10,000킬로까지 엔진 미션 무료 보증해드립니다. 지금부터 하나씩 살펴볼게요. 먼저 탑 쪽 보시면 선루프 있습니다. 전면 유리 볼게요. 네, 전면 유리 쪽 깔끔해 보이고요. 이어서 본넷 살펴보겠습니다. 크랙 보이지 않고요. 보시면 스크래치도 보이지 않네요. 범퍼 볼게요. 전방 센서 있고요. 네, 쭉 보시면서 운전석 앞쪽 휠 볼게요. 휠 컨디션 뭐가 묻었네요. 컨디션 좋아 보입니다. 트레드 측정할게요. 제로로 맞췄고요. 신품 8mm 기준 3.61mm로 45% 정도 남은 거 확인했습니다. 사이드 미러 볼게요. 살짝 생활기스 있네요. 옆면 보겠습니다. 문콕 보이지 않고요. 크랙 스크래치도 보이지 않고 있고요. 뒤쪽 휠 볼게요. 네, 휠 컨디션 좋아 보이네요. 트레드 측정합니다. 제로로 맞췄고요. 신품 8mm 기준 5.60mm로 70% 정도 남았네요. 뒤쪽 볼게요. 테일 램프 깨짐 없고요. 후방 센서 있고요. 반대쪽 테일 램프도 깨짐 없습니다. 네, 뒤쪽 전체적으로 살펴보시면은 네, 스크래치 보이지 않고 있네요. 트렁크 열어볼게요. 트렁크 내부 공간 보실게요. 네, 살펴보시면은 연식 대비 깔끔한 컨디션 가지고 있네요. 이어서 보조석 측면 볼게요. 뒤쪽 휠이고요. 네, 휠 컨디션은 뭐가 묻어 있고요. 나머지는 좋습니다. 옆쪽 볼게요. 문콕 보이지 않고요. 크랙 스크래치 보이지 않고요. 사이드미러는 네, 붓펜 터치 살짝 있네요. 앞쪽 휠 볼게요. 네, 휠 컨디션 좋아 보입니다. 내부 이동해서 또 살펴볼게요. 내부 탑승해서 시동 걸었습니다. 계기판 주행거리 17만 2,762km 확인했고요. 핸들 볼게요. paddle shift 있고요. 블루투스 있습니다. 보시면 네, 전동 핸들 작동 잘 되고요. 뒤쪽에 크루즈도 이용 가능하시네요. 운전석 보조석 전동 시트 있고요. 메모리 시트도 동일하게 들어가 있습니다. 위쪽 볼게요.
선루프 작동 잘 되네요. 앞쪽 보실게요. ECM 룸미러 있고요.
카드를 넣어주세요.
하이패스 있습니다. 블랙박스 있고요. 센터 fascia 볼게요. 내비게이션 잘 작동하네요. 후방 카메라도 잘 들어오는 거 확인했습니다. 내려오면서 볼게요. 운전석 보조석 열선 시트 있네요. 그리고 또 쭉 살펴보실게요. 버튼 시동이고요. 컵홀더 이용 가능하시네요. 2열 이동해 볼게요. 2열 탑승했습니다. 2열 공간 네, 넓고 편안하고요. 가죽도 보시면은 연식 대비 관리 잘 되어 온 것 같네요. 가운데 쪽 볼게요. 네, 수납 가능하시고요. 컵홀더 이용 가능하십니다. 엔진룸 보러 갈게요. 엔진룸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냉각수 적정량 들어가 있는 것 같네요. 쭉 볼게요. 현재 보고 있는 쪽, 네, 누유 보이지 않고 있고요. 엔진 소리 일정합니다. 하부 점검하기 전에 스캐너 영상이랑 성능 점검 기록부 보고 올게요. 저희 아차에서는 전문가용 스캐너를 통해 엔진과 미션 상태를 체크해드립니다. 먼저 엔진 상태를 체크해 보겠습니다. 엔진 쪽 고장 코드 감지 안됨을 확인시켜 드렸습니다. 실시간 엔진 구동을 확인하겠습니다. 모든 데이터 값이 정상적인 수치 범위 안에서 작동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미션 체크해드리겠습니다. 미션 쪽도 고장 코드 없음을 확인하였습니다. 하부 점검 시작하겠습니다. 타이어 먼저 볼게요. 편마모 없고요. 안쪽에서 보시면 등속 조인트 부트 찢어짐 없고요. 주변 부싱들 상태 좋네요. 반대편 볼게요. 편마모 없고요. 등속 조인트 부트 찢어짐 없고요. 주변 부싱들 상태 좋네요. 디퍼런셜 기어 누유 없습니다. 앞쪽 볼게요. 이 차량 언더커버로 가려 있어서요. 보여드릴 수 있는 부분이 이렇게밖에 없는 점 양해 부탁드리고요. 이렇게 살펴보시면 이쪽에서 육안으로 볼 땐 누유 보이지 않고 있고요. 성능 점검 기록부 꼭 참고 부탁드릴게요. 앞 타이어 편마모 없고요. 서스펜션 부식 없고요. 주변 부싱들 상태 괜찮네요. 반대편 볼게요. 타이어 편마모 없고요. 서스펜션 부식 없고요. 주변 부싱들 상태 네, 괜찮습니다. 이 차량 후륜이고요. 하부 점검 마칠게요. 지금까지 벤츠 E220 CDI 아방가르드 모델 만나봤는데요. 엔카 진단받은 완전 무사고 차량이었습니다. 이 차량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요, 하단에 있는 담당자 번호로 연락 주시고요. 차량 번호 말씀해 주시면 더 좋다고 하시네요. 그리고 저희 아차에서는 5일간 타보고 서비스 진행하고 있는데요. 직접 타보시고 결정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차원이 다른 중고차 아차였습니다. 감사합니다.